음, 우선 이십팔 번에서 좀 알아야 되는 개념이 좀 있어. 음, 여기서 보면은 자, 이렇게 있을 때 만약에 여기를 오 세타라 그러고 여길 이 세타라고 하면은 여기는 오 대 이가 되는 거야. 자, 이거는 극한, 그러니까 세타가 영으로 갈 때만 결과적으로는 오 대 이가 되는 거지 뭐 맨날 쓸 수 있는 건 아니야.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면은 여기를 어, 지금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지금 일이었고 여기가 지금 h지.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일 때 말하는 거야. 자, 일, 이 넓이 구하면은 첫 번째 넓이는 이분의 일, 일 h sin 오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 에스투는 이분의 일, 일 h sin 이 세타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우리는 세타가 영으로 갈 때를 다루고 있으니까 여기는 이 세타 되는 거고 여기도 이제 오 세타 되는 거지. 이거 그냥 같다고 치고 결국 넓이의 비는 오 대 이란 말이야. 넓이의 비는 오 대 이지만 우리가 높이를 똑같은 걸 쓰기 때문에 이 길이의 비도 오 대 이가 되는 거야. 우선 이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여기가 이 세, 삼 세타고 여기가 이 세타라고 치자. 그러면 여기에 길이의 비가 삼 대 이, 이 대 삼이 되는 거야. 이 대 삼. 자, 그러면은 이것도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게. 어, 사인 삼 세타분의 여기를 뭐 A라고 하자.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A는 사인 이 세타분의 B는 이알 이렇게 되겠지. 그럼 A는 이알 사인 삼 세타고 B는 이알 사인 이 세타니까 얘는 삼 세타가 되는 거고 이것도 이 세타가 되지. 그러니까 삼 대 이의 비율을 갖게 돼. 그래서 삼 대 이라는 길이의 비를 갖게 되는 거지. 그렇다고 해서 이 길이가 삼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야. 그러면 이 문제로 이제 와서 보면은 어, 여기가 이제 이니까 여기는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자, 각을 잘 써주면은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겠네. 자, 그러면은 여기는 자, 여기서 아까 했던 것처럼 이 삼각형 삼각형 넓이 해보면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가 쓰이게 될 거야. 그러면 이거 우리가 짝수배로 바꿔주면 사인 삼 세타지.
사인 삼 세타인 거 알았으니까 그냥 인식을 삼 세타라고 하자고. 삼 세타로 인식을 하, 해주고, 그러면은 여기서는 삼 대 이라는 길이의 비가 나오겠네. 삼 대 이라는 길이의 비가 나올 텐데, 지금 P에서 B까지 세타가 영이 됐을 때는 이 피비라는 길이가 최종적으로는 이라는 길이가 되잖아. 여기서 딱 맞게 되니까 이라는 길이가 되니까 여기서는 이 비례 배분 해가지고 다섯 조각을 세 조각 주면 돼. 그러면 여기서는 오분의 육이라는 길이가 되는 거고, 여기는 오분의 사라는 길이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음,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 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세타겠지. 여기가 이분의 세타고, 자, 이 각이랑 이 각이 사 대 일이라는 길이의 비를 가지고 있지. 사 대 일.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는 오분의 일이 되겠네. 오분의 일. 오분의 일. 그랬을 때 F 세타부터 해보면은 오분의 일이랑 일이랑 곱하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. 자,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지만 그냥 삼 세타 해서 삼 세타로 칠게. 그러면은 십분의 삼 세타가 되겠네. 그 다음에 G 세타는 부채꼴, 부채꼴에서 요거 빼자. 그러면은 이분의 일 R 제곱 일 제곱 세타니까 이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서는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오분의 일, 일 하고 사인 이 세타 또 이 세타 써버릴게. 그러면은 여기서는 세타 빼기 오분의 일 세타가 되니까 오분의 사 세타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이제 찾아야 되니까 에이치알은 여기가 이 반지름이 일이니까 여기가 오분의 일이면은 여기는 오분의 사겠네. 자, 여기 길이 오분의 사인 거 알겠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 각을 여기 각을 구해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 이루어지니까 어, 지금 음, 구할 수가 없나?
음, 음. 아, 여기로 해야 되겠네. 자, 여기서 보자. 이 호의 길이에 대해서 여기선 중심각이고 여기서는 원주각이잖아. 여기서 원주각이니까 여기가 이 세타니까 여기다 이 세타겠네. 그 다음 여기 이분의 일 세타였으니까 여기도 이분의 세타고, 그럼 합치면 이분의 삼 세타가 되겠지. 이분의 삼 세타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분의 사 길이에서 사인을 올리면 되겠네. 그러면은 오분의 사에다가 이분의 삼 세타, 사인도 할 필요도 없지. 그러면 십분의, 아, 약분하면은 오분의 육 세타 되는 거야. 그랬을 때 에이치알분의 나머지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오분의 육 세타 분의 십분의 삼 세타 플러스 오분의 사 세타. 그러면은 십분의 팔, 십일 세타, 여기는 십분의 십이 세타, 십 약분하고 세타 약분하고 십이분의 십일, 이십삼. 이렇게 해서 답 쓰면 되겠네.